검은 색깔 비닐봉지에 솜솜이를 이렇게 들고 와서 강아지 못 키우겠으니까 다시 이렇게 팔고 싶다. 책임을 다 못했을 때 버리는 거잖아요. 그럴 만한 여건이 없으면 분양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29살 박주희라고 합니다. 솜솜이는 1살이고요. 왕자님입니다. <laughs> 말티즈고요. 아주 사랑이 많고 <laughs> 표현이 확실한 그런 강아지입니다. 15년 키우던 강아지가 있었는데 그 강아지가 이제 세상을 떠나고 앞으로는 강아지를 절대 못 키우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한 1년쯤 지나고 친오빠랑 같이 산책을 하다가 애견샵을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데 이 하얀색 강아지가 눈을 사로잡은 거죠. 저는 못 키우겠다고 책임을 또 어떻게 질 거냐 이랬는데 저희 오빠는 그러면 우리 매일 보기만 하자 그렇게 해서 일주일간 진짜 창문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일주일을 그렇게 지켜봤던 것 같아요. 또 제가 지나가다가 이제 친구야 우리 강아지 한 마리 귀여운 강아지 있던데 보러 가자. 근데 아쉽게 전날 이제 어떤 아저씨한테 분양을 받았다고 우리는 인연이 아닌가 보다 하고 이제 갔죠. 근데 오늘 또 그분이 다시 오셨었다고. 근데 오셨을 때 좀 그분이 이상했다고. 검은 색깔 비닐봉지에 솜솜이를 이렇게 들고 와서 술이 엄청 취한 상태로 이제 강아지 못 키우겠으니까 아 당장 팔고 싶다, 다시 이렇게 팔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갔대요. 그 스토리를 듣고 큰 도로로 원래는 갔는데 그날따라 좀 골목길로 돌아서 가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골목길로 딱 돌아갔는데 길거리 한복판에 강아지가 이 솜솜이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덜덜 떨면서 있더라고요. 근데 주인은 없어. 안 보여. 친구한테 내가 보여주고 싶어 했던 강아지가 저 강아지다. 근데 얘가 왜 여기 있지? 그 생각이 들고 앞에서는 이제 큰 SUV 차량이 강아지를 향해서 엄청 빠르게 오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애가 조그만하다 보니까 강아지는 안 보이겠죠? 근데 이제 엄청 빠르게 오고 있었어. 일단 차도로 뛰어들어가서 이제 강아지를 안고 주인을 찾을 새도 없이 그 분양샵으로 뛰어들어갔어요. 너무 화가 나서 고함을 지르고 그랬죠. 책임 분양 똑바로 안 하냐고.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이 최소한 어떤 사람인지는 보고 확실하게 하고 강아지를 키웠어야지. 그렇게 하면 되냐. 그러고 이제 그 현장을 다시 가보니까 술이 엄청 취하신 아저씨가 이렇게 막 길 한복판에 이렇게 누워가지고 옆에 막 막걸리 통이 굴러다니고 그래서 이제 경찰도 부르고 뭐 그렇게 했죠. 경찰이 오고 나니까 또 그분이 멀쩡하게 일어나서 제가 잘 키울 수 있다. 제가 다시 죄송합니다. 다시 잘 키우겠습니다. 하고 데려갔어요. 그러고 있다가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. 전날 그 아저씨가 파양각서를 쓰고 강아지가 왔다. 다시 제 분양하실 생각이 있으시냐. 그래서 제가 당장 가서 제가 데리고 가겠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저희 가족들한테도 말도 안 하고 다시 다 접종까지 하고 강아지 상태 체크하고 그러고 분양을 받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그때 키우던 강아지는 요크셔 테리어였고 수컷이었어요. 이제 제가 어릴 때부터 이제 수의사가 되고 싶은 게 <laughs> 꿈이었습니다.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혼자 산에 가서 떠돌아다니는 강아지나 고양이나 이런 애들이 있으면 집으로 다 데리고 와요. <laughs> 와서 씻기고 먹이고 재우고. 그냥 어머니가 이제 제발 그만 좀 해라. 우리 집이 뭐 동물 농장도 아니고 이게 어떻게 다 감당할 거냐 하면서 이제 엄청 혼나면서 다 쫓아냈죠. 그러면 전 또 데리고 와서 또 씻기고 먹이고 재우고. 엄마가 이제 약속을 하더라고요. 네가 강아지를 키우게 해줄 테니까 다시는 떠돌이 강아지들을 좀 집에 데리고 오지 마라. 그렇게 해서 이제 처음으로 요크셔 테리어 또리를 데리고 왔습니다. 또리가 죽고 나서 이제 강아지를 쳐다도 못 보겠더라고요. 제가 너무 힘든 시기 때부터 같이 있었던 강아지다 보니까 다른 강아지를 쳐다도 못 보겠고 앉지도 못하겠더라고요. 제 마음의 준비가 저는 다 안 됐었어요. 저희 엄마도 안 됐었고. 근데 강아지가 파양됐던 이 사건이 일어나서는 이 강아지는 뭔가 제가 꼭 키워줘야겠다, 잘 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 사람한테 맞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사람을 처음에 되게 무서워했었어요. 그리고 이게 도로 한복판에 떨어져 있다 보니까 바깥을 안 나가려고 했었어요. 그러니까 산책을 절대 안 가려고. 이제 사회성을 기르기 위해서 매일 안고 온천천을 걸었죠. 매일 안고 이렇게 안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씩 적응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이제 조금씩 풀어놓으면 이제 걷고. 그러면서 지금은 산책도 잘 하죠. <laughs> 햇빛이 엄청 좋은 날 온천천을 실컷 뛰어놀 때 그때 제일 기쁘고 서로 대화를 한다는 게 <laughs> 느껴질 때 저는 솜솜이한테 질문을 많이 해요. 근데 이해를 하는 것 같아요. 오늘 사료는 맛있었냐고. <laughs> 그리고 뭐 오늘 무슨 인형이랑 놀았어, 뭐 기린이랑 놀았어, 사슴이랑 놀았어 이런 거 물어보고 그런 얘기를 할 때 이제 강아지가 제 눈을 이렇게 빤히 쳐다볼 때 너무 행복해요. 가족이자 친구이자 힐링이죠. 서로가 서로에게 힐링이 되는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. 사랑을 주고 싶고 그리고 나도 강아지로부터 사랑을 받을 수가 있고 그러니까 서로가 누군가를 막 이유 없이 그냥 반겨주고 긍정적인 말들을 할 수 있는 건 강아지뿐인 것 같아요.
일로 와. 오, 오, 오. 함부로 보여주면 어떡하냐고.
확실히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건 맞아요. 강아지는 태어나고 나서 이제 접종을 무조건 맞춰야 되고, 산책을 자주 나가면 특히나 더 심장사상충 약도 무조건 해야 되고, 근데 이제 선천적으로 약한 강아지들이 있는데 이제 솜솜이는 슬개골이 처음부터 탈구가 됐고 방광염이 있어서, 그러니까 방광에 결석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. 한 살도 안 됐을 무렵. 소변에 피가 나와서 이렇게 피가 뚝뚝 떨어져서 걱정돼서 병원을 갔더니 얘는 아기 때부터 결석이 조금 생기는 강아지였던 것 같아. 그래서 이제 몇백만 원이 넘는 이제 수술을 진행을 했었죠. 지금 일 때문에 저는 따로 살고 있기는 하지만 걸어서 한 6분밖에 안 걸려요, 본가가. 제가 혹시나 오랫동안 자리를 비우거나 그러면 저희 가족들이 있을 때 좀 봐달라고 하던지, 출장이나 먼 타지로 갈 때는 요즘에 애견 유치원, 호텔 이런 데도 되게 잘 돼 있어요. 그쪽에 꼭 맡겨요. 그러면은 그쪽에서도 계속 지속적인 케어를 해주고 먹던 사료, 먹던 간식 주고 실시간으로 잘 지내고 있는지 그것도 계속 케어를 해주니까 그쪽을 자주 갑니다. 본인들 식비랑 커피값 아껴가면서 강아지를 분양받았으면 최소한 그 정도는 해야 콩 한 쪽도 나눠 먹어야 하는 사이가 아닌가. <laughs> 솔직히 유기동물은 생겨서는 안 되죠. 보호자가 본인이 책임을 다 못했을 때 버리는 거잖아요. 그럴 만한 여건이 없으면 분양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저도 갑작스럽게 이제 솜솜이를 데리고 오긴 했지만 그 앞에 15년을 키우면서 강아지에 대해서 충분한 지식과 어떻게 키워야 하는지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데리고 올 수 있었지, 강아지는 진짜 강아지한테 맞는 사료, 그리고 깨끗한 물, 그리고 충분히 산책을 시킬 수 있는 여유, 사랑 이런 게 없으면 키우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유기를 하거나 이러면 벌금에 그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. 강아지도 하나의 소중한 생명이고 우리는 그걸 존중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강아지도 하나의 아기처럼 <laughs> 다뤄야 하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자격 시험이나 여유가 있는지 없는지를 테스트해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. 유튜브인가? 거기서 어떤 영상을 본 적이 있어요. 동거 계약서라고 해서 보호자랑 웰시코기 강아지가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마주보고 앉아서 보호자가 갑, 강아지가 을 이렇게 해서 이제 동거 계약서를 서로 주고받는데, 갑, 강아지는 절대 짖지 않는다. 강아지는 복종을 한다. 강아지는 배변을 아무데나 하지 않는다. 이런 조항이 엄청 많았어요. 그 주인이 사인해? 하면서 이렇게 주는데 그 강아지는 그걸 보더니 딱 한 가지 써서 내밀더라고요. 평생 함께 같이 살기. 그렇게 해서 이제 서로 계약서를 주고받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때 순간 진짜 울컥했어요. 우리들은 보는 게 솔직히 정말 많은데 뭐 친구들도 있고 가족도 있고 연인도 있고 즐거운 거리가 너무 많지만 강아지한테는 이 보호자가 자기 생활 전부예요. 그거를 생각을 좀 하시고 이제 강아지를 분양을 하고 또 끝까지 평생 할 거 아니면 애초에 그냥 하지 마라 라고 하고 싶습니다.